자, 여러분, 계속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어디까지 했냐면 이제 키 발급까지 받았죠. 키 발급 받은 걸 <coughs> 저는 이제 여기다 그냥 적어도 되나? 저는 강의 찍고 어차피 삭제할 거기 때문에 좀 적어 놓을게요. 근데 이게 아니다, 제가 나중에 적을게요. 일단 하고 일단 업로드가 되는지 좀 테스트를 해볼까요? 업로드가 되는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자, 저는 이 안에다가 이런 걸 만들겠습니다. 여기다가 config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여기 CORS config가 들어있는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게요. <coughs> 이제 AWS config라는 애를 하나 만들게요. 얘가 이제 뭐냐면 configuration annotation을 달고 value는 Lombok이 아니라 여기 Beans Factory Spring Framework에 들어있는 걸 써야 돼요. <coughs> 얘는 이제 YML에 들어있는 변수를 가져오려고 쓰는 거예요. cloud.aws.credential 네, access key 얘를 가져올게요. <clears throat> 얘가 이제 private string access key 이겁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 좀 넣어줄게요. 뭐야, 왜 이래. Value로 위에 걸 좀 복사해서 넣겠습니다. Access key 말고 이제 secret key도 하나 있어야 되죠. Secret, 얘도 secret key. 그리고 value로 아, 네, 복사를 좀 할게요. 또 뭐가 필요하냐면 region, 이제 지역 정보 static으로 해놨죠, 저희가. <laughs> credential이 아니라 region으로. 자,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이제 public bean으로 주입을 해놓을게요. public 아마존 S3라는 게 이제 있어요. <coughs> 얘가 이제 뭐냐면 AWS credential이라는 것가 있는데 이제 얘가 new basic AWS credential로 인증을 해요. access key랑 secret key를 넣어줍니다. <coughs> 그리고 return 얘의 builder가 있어요. Builder, client builder. 이걸로 이제 만든 객체를 <coughs> return 해줄게요. with region은 이제 지역 정보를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인증 정보를 new AWS static credentials provider라는 애에다가 AWS credential 아까 만들어 놓은 거를 <coughs> 넣어준 걸 build 해줄게요. 저희 했던 builder 패턴이죠. 이게 AW 아마존 S3 함수. 자, 그럼 이제 뭘 하면 돼요? 테스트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laughs> 파일 시스템 얘 말고 비디오에 가서 하나 만들어 볼게요. 비디오에 만들지 말까? 그냥 테스트를 하나 만들어 볼까? 비디오, 그냥 비디오 컨트롤러에 하나 만들어 봅시다. 테스트로. <coughs> Post mapping으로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 AWS 업로드 테스트라고 해볼까요? 업로드 테스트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 뭐 AWS 업로드 테스트로 하나 만들고 <coughs> 그 다음 request body로, request param으로 여기 multipart file 이거 받는 걸 똑같이 받아볼게요. Files라고 이름을 해놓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받을게요. 리스트에 multipart file로 받겠습니다. 그럼 다 됐죠? 그리고 업로드를 좀 해볼게요. 이제 비디오 서비스에서 이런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AWS 업로드 테스트라는 함수를 만들게요. method를. 그리고 이 files를 넣은 얘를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만들어 볼게요. 이걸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제 일단은 이 파일 그냥 여러 개 한번 합시다. S3에 올라갈 파일 이름을 하나 만들게요. S3 file name은 뭐예요? UUID 점 random UUID 에다가 그냥 이걸로 할게요. UUID로 하죠 뭐. toString을 해야 되나 보네. string으로 바꾼 이걸 UUID로 랜덤 문자를 만든 걸 그냥 파일 올라갈 파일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object metadata라는 게 있는데 얘는 이제 올릴 파일에 metadata meta new object metadata 이런 식으로 넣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meta 점 set content length 라고 하고 길이 multipart files에 <coughs> get i 가 아니라 0, 0번 첫 번째 파일이죠. 하나만 일단 올려볼까요? 이 파일 배열에 딱 하나만 올려보겠습니다. files의 get i에 get original file name 이 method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original file name이 아니구나. <coughs> Get input stream에 available 이걸 넣으면 된다네요. 이렇게 throw error를 좀 달아줍시다. 그러고 나서 얘는 좀 지울게요.
아마존 S3 이게 지금 없죠? 아마존 S3 이게 받아옵시다. 얘네는 서비스에서 맨 위에 선언을 해줄게요. Required args constructor로 주입을 받아줄게요. 뭐뭐가 필요하냐면 bucket의 정보가 필요해요. 그 해당 AWS bucket의 이름을 받아옵시다. 클라우드 점 AWS의 S3의 bucket으로 선언했죠. Private string bucket으로 선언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 value는 spring 이 framework에서 가져올게요. 다음 private final 아마존 S3 객체를 좀 선언해 줄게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냐. 아마존 S3에서 put object method를 쓰면 이제 해당 bucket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걸. 자, 정보를 뭐 넣어야 되냐면 bucket 이름, 집어넣을 파일 이름, multipart file이 아니라 files에 get i, 진짜 집어넣을 파일 그래서 get input stream 첫 번째 파일만 일단 집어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리스트에서 get 0 하면은 이제 첫 번째 인덱스의 걸 가져오는 거 아시죠? <coughs> 그리고 object metadata 라고 한 다음에 일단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Return 안하고. 자, 그러면 다시 좀 실행을 해볼게요. 근데 지금 에러가 나죠? 저는 <coughs> 여기다가 제 secret key를 좀 추가할게요. 방금 받은 CSV 파일을 이용해서 다운로드 파일에 들어가서 좀 열어볼게요. 이걸 열면 이쪽에 열리나? 이쪽에 열리네. 아무튼 자, 여기 옮겨서 빨리 좀 해보겠습니다. Secret key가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그래도 이거를 그냥 노출하는 것보단 저는 따로 왼쪽에서 옮겨 놓을게요. 그냥 여기다가 넣으면 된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자, 어디다 넣냐면 이 YML 파일에다가 이 부분에다 적으면 됩니다. Secret key랑 access key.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저는 옆에서 좀 적어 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엑셀 파일에 그냥 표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좀 빨리 넣어볼게요. secret key랑 access key를 지금 넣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YML 파일을 좀 닫고 해볼게요, 강의를 계속. 자, 지금 넣어둔 상태예요. 여러분은 안 보이시겠지만. 자, YML 파일도 교체했으니 설정도 다 끝난 것 같아요. Postman 켜서 한번 되나 해볼게요. 자, AWS에 들어가서 이건 토큰 시간 만료돼서 좀 bucket에 방금 만든 그 bucket 있죠? 마이튜브 SBS 이 bucket에 가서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상태죠? 업로드를 좀 해보겠습니다. 탭을 싹 닫고, 자, localhost에 POST 요청이었죠? 뭐야, 왜 이래. localhost에 <clears throat> HTTP localhost에 8123 에다가 어디야, API에 v1에 비디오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주소가 이제 <clears throat> 여기로 AWS 3, 아, AWS 업로드 테스트의 body에 form data는 files라는 이름으로 <clears throat> 파일이죠. 파일 두 개를 집어 넣어 볼게요. 첫 번째 파일이 하나 업로드 돼야 됩니다. 이제 보내면 에러가 났죠? 에러도 빨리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는 뭔가 제 컴퓨터에서, 제 PC에서 뭔가 이 업로드를 막은 것 같은데 왜 막았지? 이거 에러를 빨리 찾아볼게요. 이거 뭔가 문제가 있나 보네요. 제가 할 때 이런 건 없었는데 이게 학원 컴퓨터라 뭔가 보안적으로 설정이 걸려있을 수도 있어요. 어?
뭐가 문제냐? 잠깐 빨리 에러를 찾아볼게요. 잠깐만 정지하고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 bucket 이름을 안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저장할 위치를 안 정해줬죠. 그래서 에러가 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해볼게요. 일단 이건 좀 끄고 bucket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clears throat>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Postman으로 보내보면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안 떴죠? 그러면 이제 여기 bucket을 확인해보면 <clears throat> 보이시나요? 방금 보낸 사진에 동영상에 이제 첫 번째 항목이 업로드가 됐죠? 이거 삭제하고 이제 나머지도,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파일을 좀 보내는 걸 해볼게요. 자, 그러면 뭘 하면 되냐면 이제 이걸 이제 stream으로 쓰면 돼요. Stream. 얘를 복사해놓고 files의 stream을 이용해서 하면 됩니다. 얘네의 for each를 이용해서 각각의 항목들에다가 적용을 해주면 되죠. K를 return을 해주면 돼요. Return 하지 말고 <coughs> 이제 얘의 인덱스 files를 파일로 보내면 되죠. 파일 보내고 stream을 이용해서 얘네 files.get이 아니라 뭐 하면 돼요? 이제 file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근데 이러면 try catch를 넣어줘야 된다 하네요. 파일 점으로 하면 되겠죠. Stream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clears throat> 안에다 넣어주라네요. 그리고 종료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두 개 보내볼게요. Files의 stream 객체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각각의 항목들이 이제 map처럼 파일로 받고 이제 각각의 항목들을 저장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여기로 요청을 보내면 이제 파일 두 개가 네, <clears throat> 올라왔죠? 이렇게 각각의 다른 이름들을 가지고 올라온 상태를 볼 수 있어요. 이제 AWS에 싹 올렸으니까 이걸 어디다 적용하면 돼요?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의 그 마이튜브 서비스에 적용해주면 되겠죠. 이제 local에 업로드하는 게 아니라 AWS 버킷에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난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storage 서비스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뭐 내가 그러니까 집 컴퓨터도 서버로 이용할 수 있어요. ipTIME 같은 걸 쓰고 있다 하면은 ipTIME 사용 설명서를 읽어보면 이게 외부 도메인으로 접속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sbs.iptime.org인가 그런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내 집이 서버로 만들어지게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런 설정을 이용해서 내 집에 저장되게 할 수도 있겠죠. <coughs> 뭐 좋은 방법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시도해보세요. 시도해볼수록 그 경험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걸 하면서 다 공부를 하는 거죠. <coughs> 이 서버의 구조나 어떻게 이 통신이 이루어지는지. 아무튼 여기까지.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 동영상이 정말 뭔지. 이 객체 URL을 클릭해서 딱 들어가 보면 예, 지금 안 나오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coughs> 액세스가 지금 deny 됐다 뜨죠? 지금 접근할 수 없는 요청이라 뜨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진짜 서비스에 적용하는 거랑 그리고 얘를 이제 풀어서 사용자들이 접근할 수 있게 바꿔주는 걸 좀 해볼게요. 여기까지 오늘 좀 찍어보겠습니다.